안녕하세요. 영어 단어 읽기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 최혜련 영어 80강까지 하면서 문장과 단어를 함께 했었죠. 그래서 알파벳 C까지 공부를 했는데 오늘 D부터 같이 공부할게요. 우선 D는 우리가 D라고 읽죠. 네, D라고 읽고 그 D의 소리는 디귿 소리가 나는 그런 알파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문장이든지 어느 단어를 보실 때 D가 들어있다. 그러면은 이것은 한 소리밖에 안 나요. 한 가지 소리밖에 안 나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 소리는 디귿 소리가 난다는 것을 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DATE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를 보시면서 어떻게 읽을지 고민을 해보세요. 네, 먼저 DATE는 E자로 끝난 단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저한테 배우셨죠? 대부분의 E자로 끝나는 단어가 그 앞에 오는 모음을 알파벳 이름으로 읽어준다고 했는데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자음과 모음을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자음은 요것의 나머지예요. 요것이 모음이거든요. A, E, I, O, U. 보이시죠? 네, 이것이 모음이에요. 이 모음을 제외한 것은 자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이 모음이 있을 때 소리가 완전히 모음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네, DATE의 E자 앞에 있는 모음이 뭔가요? 그렇죠. A죠. 네, A를 무슨 소리로 읽어주라는 말이냐 하면 알파벳 이름이 A니까 A로 읽어주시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D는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신 것처럼 디귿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면 디귿 써주시고 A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T가 있죠. 이 T 옆에 있는 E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랬어요. 예전에 E자로 끝나는 단어 하시면서 들으셨죠? 네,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T 옆에 모음이 없으면은 그 자음은 어떻게 해줘라? 그렇죠. 그 소리에다가 으를 해주라 그랬어요. 으자를 써서 그러면 T는 티읕 소리가 나죠. 거기다 으를 해주니까 트가 됐죠. 그렇죠. 그러면 앞에서부터 읽어보시면 DATE라는 단어는 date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같이 해보세요. Date, Date. 그런데 앞에 A의 모음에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t는 아주 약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Date 이렇게 되지 않고 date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Date, date. 네, 그렇게 읽어주시면서 뜻은 남녀가 만나는 것도 데이트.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 데이트하러 간다, 뭐 데이트한. 네, 그 다음에 날짜라는 것도 데이트라고 그래요. 우리가 며칠 뭐 이렇게 말할 때 있죠? 그 날짜도 데이트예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발음해 볼까요? Date, date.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단어는 D, R, A, M, A 이렇게 나와 있죠. 다시 D, R, A, M, A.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은 또 어떻게 읽을 것이냐. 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지금 D 다음에 R이라는 D도 자음인데 R이라는 자음이 왔죠. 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들으셔야 돼요. D 다음에 모음이 없고 R이 왔으면, 자음이 오면은 그 D는 디귿하고 으를 해줘야 돼요. 그 소리 나는 것에다가 으를 해줘요. 아까 T처럼, 네, 모음이 없어서 티읕하고 으를 해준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D 다음에 R이라는 자음이 왔기 때문에 디귿 소리에다가 으를 해주세요. 네, 그럼 뭐가 될까요? 그렇죠. 드자가 됐어요. 드. 그 다음에 그 R 소리는 또 어떻게 내는 거냐 하면은 리을 소리가 나죠. L 소리도 리을 소리, R 소리도 리을 소리. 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또 알아두셔야 될 것은 R 다음에 모음이 올 경우에, 잘 들으세요. R 다음에 모음이 올 경우에는 그 리을이라는 소리에다가 옆에 그 모음에 따라서 오나 우를 붙여줘야 돼요. 왜냐하면 이 R의 리을 소리는 혀가 입천장에 닿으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래서 입천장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느냐, 오나 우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오를 써주겠어요. 한번 그렇게 하고 읽어볼게요. 이따가. 그 다음에 있는 A는 어떻게 읽어주느냐 하면은 R로 읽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거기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드, 라까지 됐어요. 네, 여러분들 그냥 R 소리를 리을 소리로만 해주면 입천장에 혀가 닿아요. 한번 해보세요. 라, 라가 되죠. 근데 그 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라, 입천장에 혀가 닿아서는 안 되고 혀가 구부러지면서 아 소리를 내줘야 되니까 라가 되는 거예요. 네, 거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그 M자는 무슨 소리가 나죠? M, M은 거기에 이름에 있는 것처럼 미음 소리가 나요. 미음 소리. 그럼 거기다 미음이라고 썼죠? 그 다음에 있는 A도 아 소리로 읽어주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고 읽어보니까 뭐가 돼요? 드라마가 됐네요. 빨리 하시면 드라마, 드라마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드라마가 아니거든요. 드라마가 아니고 드라마. 네, 드라마 해보세요. 드라마. 네, 그래서 이것은 연극 또는 극. 여러분들이 왜 연속극 하시면서 드라마 본다고 그러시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면서 발음도 드라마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실제로 말할 수 있는, 실제로 발음하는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저는 가르쳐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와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D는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E를 한번 볼게요. 예, 알파벳 E는 E라고 읽죠? E라고 읽는데 이 E에는 소리가 E만 있는 것이 아니라 E라는 소리가 있는 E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에도 있고 어도 있어요. 예외로 그 소리가 다 들어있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E도 있고 에도 있고 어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 이 소리 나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이 소리 나는 것에 EAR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네, 해보세요. EAR. 네. R 하면서 R 이렇게 혀가 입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EAR이라는 단어를 우선 보시면은 여기에서 E를 뭘로 읽어주라는 거죠? 그렇죠. E로 읽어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AR은 어떻게 읽느냐? 이 두 가지 소리가 합쳐져서 R 소리가 나요. 네, 이 R 소리는 여러분들에게 전에는 제가 칠판에 쓰면서 할 때에는 그 표시를 혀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표시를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자판에, 이 컴퓨터 자판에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시겠지만 그 R 소리는 R을 쓰고 나서 하이픈이라고 그래서 약간 줄을 긋고 리을을 해줄게요. 그 여러분들하고 저하고의 약속이에요. 그런 글씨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R 하고 네, 끝에 가서 혀를 구부려 주지만 입천장에 닿지 않게 하는 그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 저하고 같이 ear, ear 되셔요? Ear 하고 붙으면 안 돼요. 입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Ear, ear, ear 하고 네, 안쪽으로 구부려주면서 입천장에는 닿지 않게 네, 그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귀래는 우리의 귀를 말해요. 그래서 ear 해보세요. Ear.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그 애들이 이렇게 꽂고 다니는 것 중에서 earphone이라는 거 있죠. Earphone. 네. 그 귀에 꼽는 거. 그래서 earphone이에요. 또는 여러분들 여성들이나 남성들이 귀걸이 하잖아요. Earring이라고 그러죠. Earring. 네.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귀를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Ear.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E자로 시작하는 또 E자가 들어가는 단어를 해볼게요. 옆에 나와 있죠. E, V, E, N, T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E, V, E, N, T라는 것은 앞에 있는 E만 E자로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V, 이 V도 여러분들 제가 칠판에 쓰면서 할 때는 비읍이지만 비읍, B처럼 비읍이 아니고 비읍이지만 사선으로 해서 비읍을 만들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자판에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비읍을 쓰더라도 V는 V로 이렇게 B가 아니고 V, 네, B가 아니고 V, 네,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E, V 했죠? E는 E로 쓰시고 V는 비읍으로 할 수 없이 써줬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E는 E로 읽어주셔야 돼요. 네, E로 읽는 것이 아니고 E로 읽어서 E를 쓰셨어요. 그 다음에 N은 여기에서 니은이죠. 니은인데 그 옆에 보니까 자음이 왔죠. T라는. 그러면은 니은 다음에 으를 해줘야 될까요? 여기서는 그렇지 않고 또 경우가 달라졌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것이 받침으로 가요. 전에 받침으로. 그 ve까지 온 데에 받침으로 가니까 van이 됐어요. 이 van. 그 다음에 t는 할 수 없어요. 네, t 해주셔야죠. 앞에서 한 것처럼. 그래서 티읕 다음에 으를, 모음이 옆에 없으니까 티읕 다음에 으를 해주니까 트가 됐네요. Event, event. 네, 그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같이 한번 해보세요. Event, event. 네, 이거는 행사, 무슨 사건 이런 뜻이에요. 어디 가니까 무슨 이벤트가 있더라 이런 말 우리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벤트, 네, 행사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발음, 두 번째 소리를 해보겠는데 두 번째는 어떤 소리가 나느냐 하면 에라는 소리가 나요. 이가 에라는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 에가 들어간 문장, 단어들을 보면 처음에 B, E, S, T라는 단어가 나와 있어요. B, E, S, T. 그러면은 B는 한 소리밖에 안 나요. 무슨 소리? 비읍 소리. 그렇죠. 그럼 비읍이라고 밑에 써주시고 에를 어떻게 읽으라고요? 그렇죠. 에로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응이 없는 에로 해주셔야죠. 왜? 앞에 자음의 소리를 써줘야 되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S는 네, 기본으로 시옷 소리가 나죠. 시옷 소리에다가 옆에 보니까 자음이 왔어요. 모음이 없죠. 그러면 어떻게? 네, 으를 해줬어요. 제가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이 머리가 둥그니까 마치 이렇게 하면 으 같잖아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하고 하던 버릇이 나온 거예요. 네, 으를 해주면 스가 됐네요. 그 다음에 t는 또 마찬가지예요. 옆에 모음이 없으니까 티읕하고 으를 해주니까 트가 됐어요. 그래서 앞에서부터 읽으니까 best가 된 거예요. Best, best 읽어보세요. Best. 네. 여러분들이 제일 친한 친구를 말하면서 베프라고 하죠. 이 발음이 좀 어려워서요. 베프. 네, best friend의 약자예요. 가장 친한 친구라 이 말이죠. 가장 최고의. 네, 또 드라이버들 말하면서 best driver 이렇게 얘기하죠. 우수 운전자라는 얘기죠. 그래서 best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있는 단어를 보니까 DESK라는 단어가 나와 있네요. 네, 이 D는 오늘 배웠죠. 무슨 소리? 디귿 소리. 그렇죠. 네, 디귿 소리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있는 E를 무슨 소리로요? 에로 읽어줘야 돼요. 그러면 에, 대가 됐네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S는 시옷하고 으를 해주고 K는 네, 안 배우셨지만 키읔 소리가 나요. 키읔하고 으를 해주니까 desk가 됐어요. desk 해보세요. desk. 네, 데스크라는 것은 책상을 얘기해요. 우리들 쓰는 책상 또는 여러분 호텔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front desk, front desk라고 하는 데 있죠. 네, 거기 가보면 책상이 있죠. 그거를 말한다. 책상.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씩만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소리가 나느냐. 뭐가? 이가. 그렇죠. 지금 잘 알아두셔야 돼요. 이의 소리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어 소리가 나요. 어. 그래서 여기에 단어 나와 있는 걸 보면 DIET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네, DIET. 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신나시지 않으세요? 왜요? 아는 소리를 낼 수 있는 단어가 나오니까요. D 배웠는데 D 나왔잖아요. D는 다른 소리 안 나니까 디귿 소리예요. 그렇죠? 디귿 소리. 여기서 I는 그대로 I를 읽어주셔야 돼요. I는 I로. I도 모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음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는 그냥 I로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die가 됐네요. 그 다음에 E를 뭘로 읽어주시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로 읽어주시라는 거죠. 그러면 die, 어가 됐네요. 근데 아는 거 나왔어요. 트는 여러분들 하실 수 있죠. 옆에 모음 없으니까. 트죠. T는, 네, T는 트로. 그래서 읽어보시면 다이어트가 됐죠. 다이어트. 이것을 이렇게 읽어주는 것이 아니라 다이어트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다이어트 앞에 강세를 주고 다이어트. 네, 이래서 이가 어 소리로 읽혀졌어요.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다이어트. 이 얘기도 많이 들으셨죠? 나 다이어트 해야 돼. 걔 다이어트 한대. 뭐 하는 거예요? 체중을 빼는 거죠. 네, 살을 빼는 거예요. 네, 그것을 다이어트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면서도 이 스펠링은 모르셨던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읽을 수 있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 좀 신나지 않으세요?
네, 자신감을 가지시고 하세요. 그 다음 단어를 볼게요. M, O, T, H, E, R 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네, M은 아까도 했는데 무슨 소리가 나던가요? 그렇죠. 미음 소리 나죠. 그럼 밑에다 미음 써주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주의하실 것이 O가 아 발음으로 읽혀져요. 아, 이왕이면은 A를 써서 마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O도 또 여러 가지 소리가 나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아로 읽혀요. 그러면 뭘까요? 마가 됐네요. 네, 마 됐어요. TH는 두 가지 소리가 한 소리로 나요. 두 가지 소리가 합쳐져서 한 소리로 나는데 디귿 소리 비슷하게 나요. 디귿 소리. 근데 이 디귿 소리는 혀로 윗니를 살짝 긁어주는 디귿 소리예요. The, 이렇게 the. 네, 이런 디귿 소리예요. 그래서 마, 디귿까지 왔죠? 그 다음에 있는 ER을 또 같이 읽어주셔야 돼요. ER이 어떤 소리가 나느냐 하면은 아까 AR 했던 것처럼 R 소리가 나요. 네, 그러면 어떻게 써주죠? 어를 쓰고 예, 약간 줄을 긋고 리을을 써줘야 되겠죠. 여기서 지금 표기하기가 어려워서 네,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혀를 구부리는 소리를 해주면 쉬운데 네, 여기 자판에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기서 mother, mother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mother, mother. 네, 이렇게 읽으시면 그 발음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로 읽혔죠. R 하니까 이가 R 하고 읽혀졌어요. 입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mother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mother 이렇게 끝까지 네, 대지 않고 입천장에 대지 않고 있으셔야 돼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 우리의 어머니. 네, 우리가 어디에서 언제든지 불러도 네, 지루하지 않고 그리운 어머니라는 네, 단어예요. 같이 해보세요. mother, mother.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 것이 되도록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 시간에 봬요. See you next time.